여기 야탑역 여기 화장실이 제일 깨끗해요. 지하 2층에 <laughs> CGV 가기 전에 야탑 CGV 지하철 야탑역 여기 조금 활성화를 위해서 상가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어머니, 어머니 감사합니다. 화장실 여기가 제일, 제일 깨끗해. 여기 화장실이 제일 깨끗해요. CGV 야탑 CGV 가는 길. 야탑 CGV. 그 디어 마이 찬스 관련돼 가지고 뭐 이렇게 나오거나 영상 이런 건 언제 나와요?
저희가 퇴장로 쪽에 부착해요. 보통 그렇게 물건 들어오면. 네.
퇴장로요? 퇴장로가 어디 있어요? 저.
여기 퇴장로, 여기 옆쪽에 가시면 퇴장로가 있거든요. 거기 이제 퇴장하시는 분, 여기
아, 그래요? 요 드론 입구 쪽으로요?
아니요, 여기 옆에.
카페 쪽 그 쭉 통로랑 양쪽 통로에다가 비치할 거예요.
그래요? 아, 나. 그래, 지금 여기요?
네, 이쪽 퇴장로예요.
양쪽 통로. 그럼 이따가 와야 되겠다, 그죠?
네.
아, 오늘. 저 야탑점 여기 나가는 쪽에. 자, 모든 CGV에서 다 하는 건 아니고요. 보고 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뭐 야탑 오리 이렇게 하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제 추위가 많이 이제 물러간 것 같습니다. 입춘이 지났거든요. 근데 앞으로는 꽃샘 추위가 조금 남은 것 같아요. 목도리하고 장갑 이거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2000년이죠. 저희 그때 한참 콘서트 많이 갈 때 뒤에 뒤에 찬스님이 이 목도리를 주셨어요. 근데 제가 그냥 감사하다고만 이렇게 했는데, 아, 진짜 이거 지금 몇 년째 잘 쓰고 있거든요. 정말 감사한 표현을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거 보시는 영상 보시는 찬스님은요, 내가 줬다, 내가 줬다 좀 이렇게 댓글 하나 좀 남겨주세요. 정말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잘 쓰고 있고요. 빨아도 그대로고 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 장갑 터치도 되는 거. 요거 아마 대구에서 다락방에서 받은 것 같아요. 선착순으로. 요거도 잘 쓰고 있지요. 잊어버리지만 않으면 우리 평생 쓸 것 같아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제가 우리 찬가 디어 마이 찬스 2월 26일 날 개봉하는 거 관련돼 가지고요. 잠깐 영화관에 갔다 왔거든요. 우리 다들 한 번, 두 번 많이 보실 거죠? 우리 몇 번씩 보고요. 인증샷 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2월 26일 날 우리 보고 우리 또 리뷰 또 해야 되니까요. 우리 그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잘 쓰고 있어요. 감사합니다.